안귀령 대통령실 부대변인은 십이 삼 비상계엄 당시 안 부대변인이 연출된 모습으로 국회에 진입한 계엄군의 총기를 잡았다는 김현태 전 칠공칠 특수임무단장의 주장에 대해 단호하게 법적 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안 부대변인은 십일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김현태가 허무맹랑한 주장으로 내란을 희화화하고 있다며 이같이 적었습니다. 안 부대변인은 김현태의 말을 믿을 국민은 없다면서도 그럼에도 김현태의 주장이 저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은 물론이고 내란의 진실을 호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계엄 선포 당일 저는 어떠한 계산도 없이 오직 내란을 막아야 한다는 절박함으로 행동했다며 김현태의 비상식적인 주장이 검증 없이 보도되거나 확산돼 내란의 진실을 둘러싸고 혼란을 조장하는 일이 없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해도 치가 떨립니다. 심지어 윤석열과 김용현이 지난해 팔월.
김 전 특임단장은 지난 구 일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오 부 심리로 열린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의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 속행 공판에 증인으로 출석해 십이 삼 비상계엄 당시 국회의사당에 진입한 계엄군의 총구를 붙잡은 안귀령 대통령실 부대변인이 이를 미리 연출했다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네.
육항입니다. 혹시 영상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영상에 대해서 혹시 그 아시는 바가 있습니까?
네, 저 영상이 처음에 나와서 언론에서 뭐 잔다르크라 하면서 뭐 국제적으로 이렇게 홍보를 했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어, 상당히 잘못된 내용이었고, 그래서 그 해당 인원의 진술서를 작성해서 제가 바로 검찰에 제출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요지는 어, 저희 군인들에게 총기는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근데 갑자기 나타나서 이제 총기를 탈취하려고 했고, 그거를 아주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전문가들만 볼 수 있는 어, 택티컬한 기술로 이제 제지를 한 상황입니다, 사실. 근데 이제 나중에 와서 다른 부대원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 안귀령 대변인이 처음에 나타나서 이제 덩치가 큰 뭐 이제 보디가드들을 데리고 왔고, 또 촬영 준비를 해서 직전에 뭐 화장까지 하는 모습까지 봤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연출된 모습으로 총기를 탈취하는 걸 시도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부대원들이 많이 억울해했고, 그래서 해당 인원의 진술을 작성해서 제가 검찰에 제출한 내용입니다.
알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먼저 기사를 제시받으신 적이 있으셔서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곽종근 사령관 기록 어, 순번 천이백육 번이고요. 페이지 수로는 칠천구백이십사 번 김현태 단장님 진술조서 사본 중에서 포함된 기사 제시를 당한 부대원이 우리 단장님 부하가 맞으시죠?
네.
예. 혹시 그 일이 있고 나서 어떻게 보고를 드렸던가요?
어, 언론에 나오고 나서 부대원들이 많이 수군됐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무슨 내용이냐 확인을 했고 보니까 많이 억울해하는 그런 내용이었고, 그래서 야, 그러면 검찰 갈 때 내 제출하겠다.
네.
진술서를 상세히 써라. 그래서 본인이 작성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하나만 추가 여쭤볼게요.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그 보디가드 같은 남자들하고 같이 일행이 있었다. 그리고 또 카메라 촬영 장비까지 준비했다. 그리고 사전에 분장까지 하더라.
네.
이런 건 다 부대원들이 직접 진술한 내용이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음, 그 보디가드로 보이는 남자 중에 한 사람이 우리 특임단 대원을 뒤에서 덮쳤는데 그거를 그냥 회피하는 방식으로 해서 어,
네, 그, 그래서 사실 그 인원도 상당히 덩치가 큰 요원입니다.
어,
근데 그 인원도 다시 좀 위협을 느꼈다고 진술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공격 행위가 거셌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현장에서요.
네.
계속하시죠.
예.